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올릭스요.
올릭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만 칠천팔백 원에 이십 퍼센트.
음,
근데 어제부터 갑자기 이렇게 많이 떨어지네.
음, 뭐 어제부터 갑자기 떨어진 애가 아니고 굉장히 위험한 자리에 매수를 하시네요. 그냥 뭐 돈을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리에 매수를 하시고 계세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뭐 돈을 벌기 위해서도 쉬운 길과 어려운 길이 있으면 시청자님 어느 길로 가세요, 보통? 보통 어느 길로 가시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세요?
쉬운 길로 가는 게 유리하겠지, 아무래도.
쉬운 길로 가는 게 유리하죠. 등산을 처음 하는 초보자일수록 등산 코스를 쉽게 가는 게 나을까요? 등산 코스를 굉장히 난해하고 가파르고 막 돌 타야 되고 암벽 타야 되고 그런 어려운 길로 가는 게 나을까요?
쉬운 길로 가는 게 낫겠지?
음, 그거는 뭐 제가 뭐 물어본 제가 웃긴 거죠, 그죠? <laughs> 그 참 말도 안 되는 질문했어요, 그죠? 지금 시청자님이 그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신 거거든요. 주가가 밑에 있을 때 매매하는 게 더 쉽고요. 주가가 올라와서 매매하면 더 어려워져요. 점점 점점 변동성이 심하고 주가의 이제 괴리감이라고 해요. 괴리율이라고 하는데 주가의 가치랑 가격이랑 괴리감이 확 벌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치가 싸다 비싸다의 저평가니 고평가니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는 자리가 돼버려요. 그런 자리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변동성만 가지고 이용을 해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차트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잖아요. 오늘도 하루 종일 사람들이 거래를 하고 어제도 했을 거고 그저께도 했을 거고 뭐 내일도 할 거고 그 매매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눈치를 봐가면서 그 호가를 봐가면서 이 빨리빨리 움직이는 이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파악을 해가면서 어 저기 뭐냐 저 뭐 분봉을 봐가면서 분봉을 봐가면서 이 또 체결창을 봐가지고 이 호가를 봐가지고 올라가나 내려가나 이 체결을 어떻게 움직이네 마네, 야 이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잔량이 어떻게 깔렸네 마네 이런 거 보면서 매매하셔야 되는 자리거든요, 이 자리가. 근데 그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오늘? 그렇게 안 했겠죠. 할 줄 모르겠죠, 그죠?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에 들어가 계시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되기 전에 팔았어야 됐고, 그리고 사실 어 그렇게 호가 보고 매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올라가다가 빠지고 있는 이 첫 자리에 매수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매수하면 안 되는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이 엎질러졌다면 어 내가 잘못 들어갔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입장료를 내고 도망쳐 나오는 게 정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 손절하는 게 정답이었던 거고, 지금 이제 이 시청자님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일부터 이게 뭐 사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내일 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왜냐면 저도 내일 눈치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은 눈치가 끝났으니까 볼 게 없잖아요. 그죠? 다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제가 눈치 볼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어, 눈치 볼 사람들이 집에 갔으니까 내일 출근해서 눈치 봐가면서 합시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옆에 있는 게 아니니까 뭐 제가 내일 뭐 알려드릴 수가 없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 사실 내일 반등이 나온다면 바로 팔아버려야 되고요. 밑으로 빠진다고 하면 손절해버리세요. 방법이 없어요.
이해가 되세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자리 매매하면 안 돼요. 이렇게 상담을 하면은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아니 좀 친절하게 좀 상담해주지. 뭐 올릭스라는 기업이 어떤지 좀 해주지. 어, 기업은 볼 거 없어요. 뭐 적자나는 기업이 급등 나왔으면 가, 가격만 비싸진 거 맞잖아요. 그죠? 돈 못 버는데 돈을 까먹고 있는 기업이 <laughs> 주가만 비싸진 거면 비싼 기업이잖아요. 그죠? 돈을 버는 기업이 주가가 올라가야 괜찮은 기업이지. 뭐 이거는 지금 뭐 적자가 뭐 이백억씩 매도, 매년 나고 있는 이 기업이 주가가 올라왔는데 그것도 뭐 지금 거의 뭐 밑에서부터 두 배, 세 배나 올라갔는데 이걸 지금 뭐 싸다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싼 자리에서 들어가셨으니까 기업은 볼 게 없고 그럼 차트만 봐야 되는데 차트를 보실 줄 모르면은 뭐 제가 봐서 제가 대신 매매해 드릴 수도 없으니 혼자 하셔야 되는데 방법은 없습니다. 손절을 어 내일 이제 여기서 내려가게 된다면은 사실 한 이만 아, 이만 한 오천 원 정도, 오천 원 무너지면 손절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사실 이게 한 이만 원 정도까지 빠지면 반등 나갈 수 있긴 한데 그거는 시청자님이 보고 대응할 줄 알아야 돼가지고 제가 그렇게까지 전략을 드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시청자님이 할 줄 알겠다, 내가 한번 해보겠다 싶다면 이만 원까지 홀딩해서 가져가셔도 되는데 그만큼 손실은 커집니다. 왜냐하면 이만 원까지 빠지면은 손실률이 거의 한 이제 한 삼십 퍼센트대 가까운 손실이 나기 시작을 하는 데거든요. 저기서 손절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 그거는 시청자님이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그렇게 크게 일 키우지 마시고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내일 이만 오천 원 무너지면 그냥 깔끔하게 그냥 물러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내일 만약에 단기 반등 바로 나와준다면 이만 한 육천 원대 그냥 손절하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런 자리 들어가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